네, 안녕하세요, 소라님. 지금 소라님 덕분에 우리가 문제 잘못된 걸 하나 잡아냈네요. 이게 진짜로 employees라고 되어 있던데 왜 이렇게 되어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customer로 되어 있어서 당연히 정답이 될 수 없다고 했는데 employee로 바꾸면 네, 답이 될 수 있죠. 왜냐면은 to invite employee, 직원들을 회사 행사에 초대하는 거죠. 왜냐면 이게 제목이 뭐예요? employee, 직원 appreciation dinner, 직원 감사 저녁 식사잖아요. 그러니까 직원들을 초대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customer로 바꾸면, 그러니까 employee로 바꾸면 그럼 B번도 답이 당연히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러면 답이 두 개가 되니까 B번의 employee를 customer로 바꿔서 들어갔어야 되는 게 맞는데 우리 교재가 잘못됐었네요. 네, 그거 우리가 수정할 거니까 우리 소라님도 그거 바꿔두시고 또 다른 혹시 이렇게 잘못된 것 같은 거 있다거나 아니면 질문사항 있으면 또 질문 주세요. 바이바이.